안녕하세요, 쫑아저씨입니다. 아, 오늘은 그 뉴발란스 삼이칠 모델 어, 이천이십일 년에 새로운 모델이 좀 나와가지고 어, 하나 좀 사봤습니다. 어, 팀버울프라고 어, 그린 컬러인데요. 요거 한번 언박싱 하는 거 같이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기존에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삼이칠 모델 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금 사실 사고서 한 번도 안 빨고 자주 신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번 영상 말미에 어, 그게 얼마나 좀 더러워졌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아직 많이 구겨지고 있는지 상태를 한번 서비스 영상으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언박싱 시작합니다. 네, 뉴발란스 삼이칠 모델. 이게 공식, 이렇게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네, 구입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MS 삼이칠 에이치알 원 Men's, 네, Men's Homme. 발음이 맞나 모르겠네요. Mens인지 Mens인지 오래돼가지고. 이게 엠에스로 붙이면은 남성 모델입니다. 한번 볼까요? 어, 칼라 돈 엄청 많이 듭니다. 가격 공식 홈페이지에서 산 거 그대로 가격 어, 십만 구천 원. 자, 사이즈는 이백육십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조연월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음, 또 이거 치우고 한번 보시죠. 네, 이번에 나온 팀버울프 그린 한번 볼까요? 초록색은 요렇게, 요런 칼라. 재질은 재질 비슷합니다. 기존에 나왔던 거랑. 요거는 약간, 어, 가죽인데 이렇게 쌤으로 매끄럽지는 않고 약간 질감을 좀 준 느낌이고요. 예, 뉴발란스 표시 있고, 어, 삼이칠의 시그니처. 근데 이거는 이제 생고무, 생고무 칼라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기존에 있던 것보다는 어떤 새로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안에 보면은, 어, 이거는 이제 검정색 바탕에, 어, 이게 좀 색깔이 좀 그런데 이게 흰색이 아니라 아이보리 컬러로 돼 있고요. 밑창을 한번 까보면, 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에 마감, 음, 잘 돼 있고요. 또 있었네. 음. 끈 색깔은, 어, 같이 요 그때 스웨이드 재질이랑 비슷한 컬러를 뭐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회색도 아니고, 어, 모래색이라고 해야 되나? 모래색은 아니네. 그래서 컬러가 이쁩니다. 뭐 그다음 여기 뉴발란스 이거 약간, 어, 근데 이거 잘 보면은 좀, 좀 금방 벗겨질 것 같네요. 딱 느낌이 이게 프린팅이 돼 있는데 이거 좀 금방 없어질 것 같습니다. 안쪽 보면은 이렇게 인텔리전트 삼이칠 표시가 돼 있고요. 안쪽은 이런 느낌? 예전에 이제 하도 이제 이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 이거 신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어, 뭐 특별히 더 소개시켜드릴 것 같고, 그냥 칼라? 칼라 위주? 음, 요런 느낌. 어떤 옷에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 정도. 뭐 사이즈는 기존이랑 뭐 똑같겠죠. 어, 그러면은 오늘은 좀 짧게 가고 기존에 어, 신었던 것이 어떤 상태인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기존에 제가 시, 계속 신던 거 삼이칠 머스타드인데요. 처음에는 색깔이 엄청 튀어가지고 아, 이게 좀, 좀 신기가 좀 회사 다니고 할 때 좀, 어, 좀 그러지 않을까 했는데 아, 안 그렇습니다. 지금 신다 보니까 근데 컬러도 마음에 들고 어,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지금 한 번도 안 빨았는데 좀 보시면은 좀 더러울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제가 요 재질 여기가 구겨져요. 보이시나요? 이 구겨진 게 이게 아직 안 빨아서 모르겠는데 지금 구겨져가지고 여기가 좀 펴지지가 않네요. 그래서 때도 이렇게 탔고, 그 다음에 때가 이렇게 안쪽에 많이 탔죠. 한 번도 뭐 안 빨아가지고 그렇습니다. 근데 한 번도 안 빤 거 치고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제가 좀 지저분한가? 여기 많이 구겨지죠. 이 왼쪽 발 이쪽이 삼이칠은 여기가 취약한 것 같아요. 여기가 가장 많이 구겨지고 이렇게 구기다 보니까 여기가 너무 많이 신으면 여기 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요거는 머스타드 컬러는 지금 요 정도 느낌? 한 제가 이거를 일 년, 일 년이 안 된 것 같은데 이 정도? 그래서 바닥도 그대로고요. 크게 단대입니다. 아, 이제 이쪽에 제가 좀 달았네. 이쪽에 달고 이쪽도 끝에 좀 달고, 제가 그 이건 뭐 걸음걸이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런 거 치고는 어, 상당히 괜찮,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아, 비 오는 날에 약간 지하철 같은 대리석 바닥 같은 물기 있는 그런 데는 생각보다 조심하셔야 돼요. 미끄러워요. 삑삑 미끄러울 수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약간 문빔, 문빔. 얘도 완전 흰색이라서 엄청 때탈까봐 우려를 했었는데, 아, 오히려 마치 흰 차가 때가 덜 타듯이 얘가 하얀색도 계속 많이 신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지금 뭐 한 번도 안 빨았어요. 응? 여기 보면은 뭐 그대로입니다. 이건 이제 와이프 건데 여기 접히는데 어, 그렇게 많이 접히진 않았어요. 여기도 여기 조금 접혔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제 삼이칠만의 특징인 것 같아요. 약간, 약간 우는 거 느낌. 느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한 번도 안 빤 삼이칠. 결론은 신을만하다. 그래도 신을만하다. 그린이랑 한번 비교해볼까요? 사이즈는 같으니까 뭐 사이즈 관련된 거는 기존 제 거 영상 이거 찾아보시면 자세히 나오, 나옵니다. 저는 나이키 같은 경우는 한 이백육십 신는데 이백육십, 이백육십오 신는데 요거는 발볼이 좁게 나왔다고 막 설명하는 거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신지도 않아본 사람 같아요. 이거 신으면은 모양만 전체적으로 얄쌍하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넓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한 사이즈, 뭐 반 사이즈나 한 사이즈 큰 거 샀다? 그럼 망칠 거예요. 이거는 그냥 정 사이즈 신으시면 돼요. 아, 또는 한 사이즈 낮춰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는 이백 몇이지? 제가 이백육십, 이백육십을 샀습니다. 그냥 신으시면 돼요. 그래, 그래도 타이트하지 않아요. 그래도 저 이만큼 남습니다. 이백육십 신어도 사이즈 참고하시면 되고요. 아, 그린 칼라 뿐만 아니고 삼이칠 모델 이거 지금 제가 계속 오래 신고 있는데 제가 신어본 신발 중에 저는 가장 편합니다. 이거는 제가 장담하건대, 어, 추천드릴 테니 이거는 뭐 사이즈 있거나 모델 있으면은 한 번쯤은 구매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정식 가격 십만 구천 원.
네, 더러워진 삼이칠 머스타드 한번 집에서 빨아봤습니다. 생각보다 세탁기로 솔도 좀 문지르고 세탁기에서 빨았는데 어, 나름 괜찮아요. 깨끗하게 빨린 것 같습니다. 뭐 디테일하게 뭐 크린토피아나 이런 데 가서 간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디테일하게 빨진 않았는데 뭐 생각보다 음, 깨끗해졌어요. 근데 이렇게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겨진데 여기는 그대로 당연히 잘 보이죠? 그리고 이게 오래 신다 보니까 특징이 있어요. 보면, 보시면은 여기 있죠? 밑창 밑창 쿠션 있는 부분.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금방 봤, 눈치채셨을 거예요. 여기 여기가 구겨져요. 이렇게 보이시죠? 찌그러진 거 팽팽하지가 않고, 바깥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오래 신으면은 이렇게 약간 주름이 간다. 이 정도. 큰 문제는 없겠죠? 이 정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은 쫑아저씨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 안녕.